첫 번째로 이 상품위원회 같이 진행하는 어쩔 첫 준비했고요.
네, 전성분은 구연산 나트륨, 잔탄검, 자주단검, LBG는 뭐죠? 혼합제제?
푸딩을 만드는 것에 들어가 있는 이제 조금 화학 첨가물들이 있긴 한데,
네. 많이 들어간 느낌이긴 하네요. 네, 좀 굳히려면 좀 한번, 네, 이게 애들 간식이라고 하기엔 좀 이건 좀 이상하네요, 맛이.
음. 튀김가 밖에 안 나고 이거.
뭔가 약간 술맛 나는 포도. 사실 포도를 제외한 맛은 나쁘지 않은데 이거를 애들 간식으로 팔기에는 좀, 예, 애기 간식은 저희가 저렴해도 재료가 좀, 와, 밤 알 큰 거 보소.
이게 이평밤 같은 경우는 특징이 거의 초콜릿색 같은 느낌이고 이 밑단이 좀 더 작아요.
다리나. 네. 왕밤.
근데 일반밤 같은 경우는 밑에가 이렇게 좀 넓고 둥근 모양이고 약간 생률로 먹었을 때 가장 맛있는 밤은 이평밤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평.
이 속껍질이 많이 안 질기다는 평이 있는데 저는 이 속껍질을 별로 안 좋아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네. 네, 저도 속꼬치 별로 안 좋아하는데 달긴 다네요.
네, 근데
밤이.
이렇게 한 달 정도 지금 이제 숙성을 시켜가지고 당도가 좀 올라온 거고요. 저번 달에 가졌을 때는 좀 맥맛이어서 좀 늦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쪄서 타 먹어도 너무 맛있겠다.
에어프라이어. 이거를 물에 10분 정도 불린 다음에 터지지 않도록 금을 내서, 십자금을 내서 에어프라이어에 돌리면 진짜 맛있어요.
십자금을 내가지고
군밤. 네.
이렇게
알겠습니다. 진행하시죠. 이거예요? 설마?
네, 이겁니다.
아, 네, 그러네요.
좀 질게 되긴 했는데요.
질게 돼서 맛을 잘 모르겠어요.
좀 자세히 좀 씹어 보시면은 뒤에 단맛이 좀 올라오는 편이긴 하거든요. 다른 쌀들이. 지금 쌀값이 많이 올랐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좀 저가용으로 좀 할 만한 쌀이 뭔가 있을까 한번 알아봤는데요.
예.
그렇다고 뭐 여러 가지 혼합미를 사용하기는 좀 그렇고 그래도 단일 품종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아산 지역이 그래도 좀 환경도 괜찮고 물도 괜찮고 햇반을 만드는 쌀이 이쪽 지역의 쌀 거의 다 쓴대요. 그래서 햇반은 공장이 거의 크게 지어 있고
되게 무난한 쌀인 것 같아요. 말씀하신 대로 햇반이 그냥 전 국민이 다 아는 쌀맛이고, 삼광이라는 건 원래 어떻게 된 품종인가요?
국산 쌀을 개량한 거에 거의 시초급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그러니까
일단 이 쌀에서 중요한 거는 품종, 혼합미 아니라는 거, 그리고 이제 지역, 아산이 좀 청정한 지역인 거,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도정 시설, 여기가 뭐,
제가 직접 갔다 와서 사진도 찍고 좀 더 자세한 내용을 피드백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이거 너무 좋아.
저희 원래 기존에 진행했던 동죽조개, 모시조개고요.
네.
이건 신규 상품 맛조개.
동죽이 진짜 맛있어요. 조개가. 이건 사실 국물용이 더 맛있어요. 국물 내는 용이고 맛은 이게 짱.
진짜 맛조개고요. 저희 이제 순천 태안 서해 쪽에서 잡히는 조개이고 사실 한국은 집에서 맛조개로 막 조리를 해 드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은데 이 상품 외국 보면 이제 이렇게 버터랑 같이 조리를 해가지고 많이들 드시거든요.
네. 맞아요. 이게
선생님이 조리를 했나 보다.
원래 입고되기 전날에 그
맞아요. 채취해가지고 포장해서 그 다음날 입고가 되고 매일매일 받아서 이렇게 당일만 판매를 할 거라서
정말 신선한 거죠. 맞아요. 근데
살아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지금 해감을 하고 숨 쉬고 있네요.
여기 지금 네.
숨 쉬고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진짜 정말 신선한 거죠. 왜냐면은 거의 이거보다 하루 더 전에 받으시는 거고 사실상 거의 산지에 가질 않으면 이 스피드는 어려워가지고 좋습니다. 얘는 레시피 꼭 좀. 네.
네.
얘는 그리고 사이즈 가늠이 좀 안 되실 것 같아서 손가락이랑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맛있네요.
보기만 기다리면 되나요?
네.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